너네 서 있어봐. 존나 화려하네, 씨발.
야, 쟤 나 화면 돌려. 쟤 나 화면 돌려.
씨발. 야, 이제 올라와. 아, 존나 화려하네. 야, 좀 이따 이거 내가 녹화본 보여줄게.
<laughs>
됐다. 어, 뭐야? 시야가 안 바뀌어.
어떻게 타나 이거? 아, 나 1인칭이.
어?
인가?
기다려봐. 재밌는 거 나와.
텔포 타자 우리.
제스터는 아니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뭐지 저게? 아, 씨발아!
잘 있어.
아, 잠깐만.
뭐라고?
내려가 주지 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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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야, 박시부라고 알아?
야, 오르골 맞는 거 같은데?
아니야, 이거 제스터 아니야. 가봐. 어, 야, 야, 훔쳤어.
야, 개있다.
훔쳤어.
<laughs>
야, 이거 훔쳤어. 이걸로서 가자. 난 이거 챙겼어. <laughs> 가자. 다시.
아니, 근데 오르골 소리 들렸는데, 분명.
아니야, 그 박시부라고. 모아놓.
어떤 거라고?
박시부.
그게 뭐야?
빨리 와줘, 빨리 와줘.
오우.
아깝다.
아.
너무. 와, 안 꺼지나?
병신이세요?
어.
아니, 이거 불러놔야지.
어, teachers!
이거 올리셨어요 방금. 아, P50이야 근데. 됐어.
어.
어, 뭐야?
<laughs> 야, 이거 다 같이, 다 같이!
야, 또 백룸 가기 싫어. <laughs> 야. 야!
<laughs> 잘 가라.
잘 있어라. 잘 있어라, 케이야. 아, 이거 가지고 존나 놀리는 거 개꿀잼이네.
왜 뭐 나왔는데?
한번 위에 타서 가봐, 위에 타서. 여기 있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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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깝다.
<laughs> 씨발놈아! 와! 왜 이렇게 빨리 와? 쟤?
저거 안 보면.
왜 이렇게 빨리 와? 아니, 아니, 말고 보라색 인형.
안 보면.
씨발 새끼.
아, 까비.
<laughs> 미친 새끼들.
아깝다.
뭐야 이거?
2,000 years later.
봉인 해제. I'm winner. 영도야. 시체로 이거 하자. 영도 죽었나? 왜 몰라?
어?
엄,
왜 죽었냐 쟤?
뭐 하고?
나 그냥 자살.
도영이 섀도우복싱 하고 있는데? <laughs>
얘 뭐하냐?
섀도우복싱 하는 거 존나 웃기네.
<laughs>
아, 내 마약.
그거 내가 샀는데 일부러 나 혼자 먹어 저거.
아, 한 번만 빨고 좀.
얘 뭐해?
얘 혼자 섀도우
잠깐만.
<laughs>
아, 내 마약. 내 건데.
저 천식 저거 아니냐?
아니야, 아니야. 저 개쩌는 마약이야.
맞아.
설탕이 아니야.
<laughs>
아,
야, 느끼는데?
<laughs> 미친놈.
이 씨발 느낀다 이 새끼.
표정도 가고 있는데?
<laughs> 보통 안 막혀있던데. 죽은 거 아니겠지? <clears throat> 아니.
아, 또 이거야? 4연속이네, 4연속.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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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Hi.
안녕?
누르지 마.
<laughs> ZTA 컷? 아, 조시엔터 뺏는다.
아,
왜 이렇게 작아? 뭐야?
<laughs>
윤호 컷?
안녕.
윤호 컷?
야, 야, 가지마, 가지마, 씨발, 구경해.
아니 나 뭐해 죽은 거야 나?
저 가면.
난 도영이 너무 작길래 너 왜 이렇게 작아나 그럴라 그랬는데.
<laughs> 근데 가면이 나도 걔한테 당했어, 나한테.
영도가 그걸 당해서 나도 당했고.
맞아.
<laughs> 이 새끼 또 왜 여기 있냐?
내가 당한 다음에 제스랑 같이 엘베 탄 거야, 단둘이서.
벌 때문이 아니야?
그래가지고 나 죽자마자 바로 걔가, 아, 걔가 아니라 난가.
아우, 씨.
야야야야. 야, 코리아도 있어, 코리아도 있어. 저쪽에.
어, 가보자.
여기 있어, 여기.
왜 죽은 거야 나?
뭐야? 어? 감염된 건가? 원래 이렇게 된 거 그냥 버려. 어차피 좆된 거.
탈출했어요.
어?
<laughs> 이렇게 된 거 버려. 어차피 좆된 거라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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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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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비밀이야, 비밀이야, 비밀이야. <laughs> 비밀이야?
<laughs> 제사 난 들어버렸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너 이 위에 있었구나.
나 백룸에 있었어 애초에.
아,
탈출한 거야.
안녕하세요. 아,
야, 미쳤냐?
아, 개웃기네.
유나 누르면, 윤호야 누르면 어떡해. 아.
아니 내가
와, 이거. 야, 시체 아예 회수, 아, 못했구나. 회수. 아, 없지.
애초에 나 백룸 갔다니까 조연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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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호가 이거 눌렀어.
아니, 아니, 봤어. 니 갑자기 사라진 거. 아니,
야, 나 윤원 진짜 백나가서 뭐라는 줄 알아? 그 조연아랑 같이 있어서 이렇게 된 거라면서. 제가
<laughs>
<laughs> 뭐라고?
들었습니다.
<laughs> 씨발. 아, 내 백룸 문이 다 쟤한테 옮겨간 건가?
나이스. 다음은 누구냐?
나이스.
켜졌다 불.
괜찮은데?
뭐야 불 켜졌는데?
어? 아니, 아니, 그 가스 없앤가?
아
후문으로 나가.
아닌 것 같아 후문이.
오! 왜 껐다가.
아.
아.
아우, 지훈아 저 병신 저거 낙사하고 앉았나 저거. 씨. 지훈아 낙사했어.
야, 너도 가, 이제.
그 앞에 프레디 했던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른 거였어.
어, 씨.
아, 외로우실까 봐 보내드렸습니다.
아, 들었구나. <laughs> 들리구나.
살아있다? 살아있다?
재산이 도박하고 있는데?
아, 나머지 너에게 맡기마.
아, 출발할래?
뭐?
내가 이거 한 1,000원씩 만들어줄게 이걸로.
출발할래?
난 모르는 거야.
너가 해.
모르는 거야.
너가 해, 너가 해.
<clears throat> 아, 진짜 씨발인데, 미친놈. <laughs> 아니, 니가 했지 말.
아, 저 신민호 병신.
<clears throat>
<laughs> 아, 진짜 병신.
마, 제틴 줄 알았네. 윤호만 못한 거야.
나 끝에 걸쳐 있었거든.
야, 아니 많이 만들었는데 저거.
아, 아니, 누가 출발했냐?
조시요.
친구 아님?
아, 안 되겠다.
아니, 돈 만들어줬는데 그걸 왜 출발해?
나 이제부터 함선에만 있는다. 아, 함선에만 있을 거야.
아, 이걸 왜 출발해, 진짜.
As you have not met the profit quota, your performance has been deemed below standard.
아, 망했잖아.
Welcome to our disciplinary process.
싫어.
즐기는 자가 승자다.
어, 뭐야? 꼈어. <laughs> 너 누구야?
안녕.
<laughs>